너무 어려운 문제였어요. 어, 너무 좀 지나치게 낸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 다시 보니까 가슴 아프지만 항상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다시 한번 딱 봐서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됩니다. 틀렸어! 막 올리고 이거는 도움이 안 돼요. 그냥 분노를 하는 게 아니라 좀 진정하고 뭐가 문제인지 냉정하게 바라보는 뭐 그런 시각이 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어, 구월 모의고사 문법 오답률 높은 거 심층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죠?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요거는 정답률 이십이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 그래요. 제일 높았어요. 읍매를 풀 때는 지문이 있는 걸 먼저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까지 단독을 먼저 풀고 지문을 풀어도 괜찮습니다. 왜? 아무래도 워밍업이 되니까. 지문 딱 보자마자 허걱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독을 먼저 풀고 지문을 풀면 마음이 좀 더 안정될 수 있습니다. 같은 읍매를 풀더라도 그렇게 한번 푸는 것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읽어볼게요. 학습활동. 학습활동을 수행한 결과입니다. 자, 그 결과로 적절한 것은. 그러니까 이 선지가 이게 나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꼭 좀 보세요. 학습활동을. 아, 이게 학습활동이야. 인지를 하라고요. 수행한 결과는 뭘까요? 결과죠. 이 발문은 우습게 보지 마세요. 요번에 문제의 특징이 이 발문 물어보는 게 좀 달랐어요. 평소하고. 자꾸 이걸 안 읽습니다. 옛날처럼 뻔하다 생각해서. 그러면 안 되고 발문에서 제시된 방향에 맞고 확인하면서 가셔야 돼요. 이게 어찌 보면 중심 문장이야. 이게 뒷받침이거든. 딱딱 맞춰 읽어야 됩니다. 자, 해볼게. 격조사, 앞말에. 격조사 뭐죠? 문장 성분을 결정하는 거잖아. 이걸 모르면 이제 안 되지. 아니까 이제 바로 들어갔습니다. 주격, 목적격 알고 있죠? 보조사는 뜻만 보충합니다. 격하고는 관계없어요. 그래서 사실 위치가 자유로워요. 보조사는 아무 때나 붙을 수 있어요. 근데 격조사는 아무 때나 붙을 수가 없어요. 이거죠? 나는 철수를 좋아해 해지. 나는 철수에게 좋아해는 안 됩니다. 또 아니면 나는 철수를 좋아해를 나를 철수가 좋아해 하면 또 안 됩니다. 왜? 뜻이 바뀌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 아무튼 보자. 둘 이상 결합할 수 있다. 이것도 설명해 줬습니다. 이때 결합률은 자, 일단 격조사 플러스 격조사 일 번, 두 번째 이 번 나열되면 번호 매겨. 격조사 보조사. 삼 번 보조사 격조사. 사 번 보조사 보조사. 알겠죠? 개만도 못한 자세 만도 이런 거. 보조사는 우리 외운 거는 엄니는 만도부터 마저까지요 만큼 이런 겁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컨대 예를 잘 보세요. 요 세 개 던져놓고 이제 이게 중심이죠. 이제 뒷받침 문장으로서 예가 들어갑니다. 형에게 조차도 할 때 에게조차 이 번 유형이다 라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차도 밑줄 네 번째 유형이다. 자, 앞에 더 큰 예가 있었죠. 예문은 요거죠. 형에게 조차도. 조사가 많이 사용됐죠. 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에게조차 요거는 이제 요거 해당하고 조차도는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딱딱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두 번째와 네 번째 보여줬습니다. 또한 일부 격조사 괄호 왜요? 달리 했으니까 일부 격조사 달리 보조사 네모는 주세요. 어미나 부사 바로 뒤에도 결합한다. 이를 고려하여 아래 문장에서 확인되는 예, 물어볼 것 같아. 예문 안 넣은 거 보니까 물어볼 것 같아. 격조사와 보조사의 결합 유형 밑줄 요걸 찾아봅니다. 모두 나타나 있는 <laughs> 문장을 만들어 보자. 그럼 아래 문장에서 보이는 격조사와 보조사의 결합 유형이 어떤 거냐 해봅시다. 그 애는 늦게 남아. 늦게가 어미죠. 개가 어미입니다. 남아 동글빼 보조사입니다. 어미 뒤에 결합하죠. 이건 보조사가 한 개 맞죠? 그러니까 격조사 보조사의 결합 유형이 아니니까 나만은 답이 안 돼. 자, 그 나만 밑에 쓰라. 보, 보조입니다. 보. 그다음에 나만을 위해 할 때 만 동글빼기 보, 을 네모 치세요. 격. 이건 보격입니다. 보조사와 격조사의 결합. 오케이. 자기한테만 한테 네모 격조사입니다. 지금 한테가 어떻게 격조사입니까? 자, 해봐. 나한테. 자, 그러면 격조사로 바꿔봐. 나에게 이렇게 바뀌어지고 똑같죠? 나한테나 나에게랑 똑같죠? 그러면 한테는 에게란 뜻입니다. 이게 바꿔보면 돼요. 만 동글빼기 보조사. 그다음에 책을 빌다 을 네모 격조사. 그러면 보 플러스 격 또는 격 플러스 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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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개 나와 있는 거 찾아라. 여기는 모두 나와 있는 거니까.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일 번 작은 집이 남아. 이게 이제 이러면 헷갈리는 거죠. 여기 이제 서술격 조사냐 보조사냐 여기 좀 헷갈릴 거예요. 서술조사는 이다잖아. 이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다 정도 학생이다. 서술을 한단 말이야. 활용하면 이다, 이고, 이무로 이런 거니까 이게 그 말 그대로 서술의 의미만 있어야 되잖아. 뜻이 있으면 안 돼요. 뜻이 있는 게 보조사잖아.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작은 집이 남아 하면요, 작은 집이지만 좀 아쉬운 대로 이런 뜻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보조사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집이 남아 자체가 보조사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많이, 만 보조사, 이 격조사. 어, 답 안 되고요. 이 번 큰 누나에게까지는 에게까지는 요까지로 보느냐 요렇게 보느냐. 자, 밑줄로 보게 되면 격조사, 보조사. 요렇게 보내면 보조사, 보조사야. 그 답이 안 돼. 그 다음에 삼 번 규정만 만 보조사, 으로 격조사. 그 다음에 이 밖에 날 때 밖에 보조사, 는 보조사. 사 번 논리가 이것뿐이라면 이것뿐 할 때 뿐 보조사. 나뿐 하면 되잖아. 명사 뒤에 넣으면 되잖아. 너뿐 only 이 말이니까 뜻이 있으니까 보조사고요. 이라면, 자, 요거는요 뿐이라면 아니면 딴 걸 넣어봐. 그가 학생이라면 뿐 빼고 해봐. 이것이라면 어때요? 비슷하지? 명사를 바꿔보는 거야. 그가 학생이라면, 그가 학생이다, 학생이고, 그가 만약에 학생이라면 괜찮죠? 이거는 서술격 조사입니다. 말로서는 로서 격조사입니다. 는 보조사입니다. 답 사 번. 오 번 우리만의 만 보조사, 의 격조사. 그에게 이건 뭐 한결이가 필요 없고, 조금이라도 이라도 빼. 요것도 보세요. 요때가 조금이라도가요. 격조 넘을게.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다면 이런 문제 될 거 아니야. 다 문제 다 만들어봐. 그러면 다 바꿔볼게. 그가 학생이라도 알 건 안다. 요거는 뭡니까? 학생이다, 이고, 임으로 된 뜻이잖아요. 이건 서술격 조사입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좀 부족하지만 조금이라도 아쉬운 대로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다면 의미가 다르잖아요. 여러 의미일 때는 보조사입니다. 왜? 뜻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어려운 문제였어요. 나는 이며 정도만 나올 줄 알거든. 이며 이고 있죠. 이고가 학생이다, 학생이고, 학생이므로 뭐 이렇게 하면 서술격 조사지만 나열되면 접속조사예요. 이는 밥이고 빵이고 떡이고 할 때 이거는 그냥 접속조사인 거야. 요거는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어, 서술격 조사하고 비스무리한 보조사를 깔아서 하는 거는 저도 정말 보기 힘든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답은 사 번이지만 어, 너무 좀 지나치게 낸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항상 문법은 모양은 같은데 역할이 다른 거. 한 번 더. 모양은 같은데 역할이 다른 걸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헷갈리면 이렇게 명사를 바꿔 넣어가지고, 알겠죠? 예. 단어를 바꿔서 그 의미 차이가 나는가를 확인해 보면 모양이 같아도 뭐야 차이가 있는 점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시고 다음에 그렇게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어, 체크했고 다음에는 놀래지 마라. 아니면 한 개짜리 문제를 먼저 풀고 지문형 문법 문제를 나중에 푸는 이런 방법도 한번 몇 번 시도해가지고 잘 된다 싶으면 그 방법을 한번 몰고 나가 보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